특히 소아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감기 등과 구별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5일에서 7일 이상 장기간 발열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해열제에 대한 반응이나 약물에 대한 반응이 떨어지는 경우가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치료가 늦어지거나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우리 몸의 조직과 장기를 공격하는 정도가 점점 심해지고 지속적으로 일어나면서 장기 기능 부전이 발생을 하면서 환자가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빠르게 질환을 의심을 하고 그래서 진단을 위한 그런 검사를 빠르게 시행을 하고 치료가 늦어지지 않도록 빠르게 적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HLH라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겁을 먹거나 할 필요는 없고 최근엔 치료 성공률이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적절한 치료가 제공이 된다면 틀림없이 환자가 안전하게 완치가 되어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나타나지 않은 많은 문제들을 미리 걱정하실 필요가 없이 안전하게 우리가 치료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